문재인 정부 국무총리 출신인 이낙연 새미래민주당 상임고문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지지 선언에 파장이 일고 있는 가운데 문정부 출신 인사들의 비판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당장 문재인 정부 출신 인사들로 구성된 포럼 사의제가 긴급 이사회를 열고 이낙연 고문에 대한 제명을 결정했습니다. 사의제는 반헌법적인 12.3 비상계엄의 책임이 있고 이를 옹호하는 세력을 지지하며 이들과 공동정부를 구성한다는 입장은 사의제의 목적을 심각하게 위반하는 것이라며 정관에 규정된 제명 사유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도 최근 이낙연 고문에 대해 우려를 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 전 대통령의 측근이자 청와대 국정상황실장을 지낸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의원은 이낙연 전 총리의 이런 행보는 문재인 전 대통령을 욕보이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윤 의원은 이 전 총리는 평산에 계신 문 전 대통령과 어떤 상의도 한 적이 없다며 오히려 문 전 대통령은 그의 최근 행보에 깊은 우려를 표하셨다고 전했습니다. 작년 총선 국면에서 이재명 대표를 비판하며 이 고문과 민주당을 동반 탈당해 신당을 함께했던 인사들 사이에서도 연쇄적인 비판이 나왔습니다. 새로운 미래 소속으로 유일하게 당선됐던 김종민 의원은 기자회견을 통해 두고두고 한국 정치사의 비극으로 기록될 것이라며 이번 선택은 국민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원석 전 새로운 미래 책임위원도 멈추고 물러나야 할 때를 분별하지 못한 정치인이 끝내 알량하고 볼품없이 스스로를 내던졌다며 내란 동조 세력과 연대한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얼마간의 인연으로 지켜왔던 예의를 이제 거둔다고 지적했습니다.